둘째 임신했고 곧 출산 예정이야. 우리 부부는 생활비를 각출해서 생활 중이야. 이번 달 영영 썼으니 반반 계산. 이건 남편의 요청으로 하게 된 거야. 용돈 받아서 써봤으니 각출해서도 써보고 싶다고 했고 나도 동의함. 그런데 출산하면 조리원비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것까지 각출하는 게 맞는 건가? 많지는 않더라도 조금이나마 아기 낳느라 와이프 고생했으니 이건 내가 좀 더 낼게 라던지에 말조차 안 하니까 조금 서운하더라고. 속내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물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같이 버는데 같이 충당하는 거지. 어떻게 이게 반반 내는 거냐? 출산휴가 중이니 월급 나오지 않냐? 라고 답하는데 이거 내가 서운해야 하는 거 맞지? 첫째 때는 남편 월급을 내가 다 관리하고 용돈을 줬었어서 부부 생활비로 내가 계산했었어. 어찌 보면 이것도 반반인가? 출산한다고 명품 가방 한 번 바랜 적 없고 받은 적도 없지만 인터넷에선 와이프 임신하고 출산한다고 이것저것 선물 공세 펼치는 글들만 내가 봐서 그런가. 남편이랑 잠깐 얘기하다가 갑자기 좀 속상해지더라고. 남편도 남편 나름대로 할 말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딱히 아무 말도 안 하더라. 얘기하면 싸울 것 같아서 그런 건가? 용돈 안 받고 생활비 각출하는 부부들은 다들 조리원비는 어떻게 계산했어? 생활비에 포함시켜 계산했었어? 나 서운해야 하는 거 맞지? 새벽에 급 울적해지네.